자, 백병원에 치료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뭐 별 이상은 없다고 그러네요. 씨티 촬영을 얼마 전에 했거든요. 씨티 촬영하고 얼마 전에 했는데, 이제 처방전 받고 사 개월 후에 피검사를 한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 날인가 그때 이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유산균 약은 꾸준히 먹어야 되고요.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아, 담배가 피고 싶다 하니까 담배는 절대 못 피게 하네요. 맞는 약이겠죠. 한번 슬 물어봤지 뭐.
삼백 미터 앞 직진 방향 장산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 장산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오늘은 그래도 빨리 마친 편이네요. 빨리 마친 편이라 병원에서 오래 기다리지는 않았으니까. 아까는 뭐 스마트폰이 가열돼서 뭐 껐죠. 도시고속도로 오랜만에 한번 탔고, 여기는 이제 해운대 신도시에서 광안대교로 넘어갈 겁니다.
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한 십오 분 좀 걸리겠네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평일이라 논이 월요일이라니까 한산하네요. 이제 이 시간에는 출근도 다 하고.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구간 단속이 칠십 킬로미터구나.
일 킬로미터 앞 장산 이 터널 진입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구간 단속
육백 미터 앞 장산 이 터널 진입입니다.
터널 안 들어왔습니다.
육백 미터 앞 장산 일 터널 진입입니다. 터널 진출 직후 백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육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사 점 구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아따, 배가 살 고파오네. 점심시간이 되니까 금방 가겠네요. 여기 이제 여기 지나면 뭐 도시 광안대교.
광안대교도 이제 뭐 이상한 거 해가지고 뭐, 뭐 철거, 뭐 통행하는 거 그것도 뭐 철거하는 거고. 아, 다 철거를 일단 하네. 무정차 통과. 아따, 에쿠스가 되네. 오래된 차네. 에쿠스 저것도 일억짜리 차인데. 두라리란다리단다리란 광안대교를 올라왔습니다. 단다다단단 단다다단단 단다단. 아, 이재명이 지 새끼 좀 잡혀가야 되는데, 박지호의 지 새끼도 잡혀가야 되고, 아, 참. 조만간에 잡혀가겠지, 뭐, 이재명이는. 이재명이하고 저 인간들, 주사, 주사파들, 종북 주사파 인간들.
이 킬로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정청래. 아이고, 이재명이하고 똑같은 놈이 정청래고, 내가 기억나는 대로 지금 빨리 잡혀 들어갔으면 싶은 아가 이재명이, 정청래, 박지원이, 계은주, 뭐 양문석이는 말할 것도 없고, 전현희, 자빨들 뭐, 뭐 어마어마 뭐 부르려면 하루 오늘 하루 종일 불러도 기억나는 이름만 해도 다 못, 못 부르겠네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개털, 개털, 어주이, 저 바퀴벌레, 어주이 바퀴벌레 저것도 바짝 잡혀가야 되는데 저거. 그러고 뭐, 뭐 뉴스타파 하는 인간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떡궁, 한떡궁, 어, 한떡궁도 빨리 잡혀가야 되고. 어, 수, 수도 없죠. 수도 없어. 어, 개준석이 까라.
저는 성이 전부 다 계시고, 개은주, 뭐 개준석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아, 바퀴벌레까지는 내가 안 한다.
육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바퀴벌레보다 더 나쁜 성은 없으니까 내가 알기로는 거기는 이재명하고 정청래, 뭐 박지원 이런 것들이 바퀴, 성이 바, 바퀴벌레고, 저 또 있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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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경태, 김상호이 같은 놈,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신지호, 박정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계시라, 계시. 저, 저, 한지아, 김혜지, 뭐, 뭐, 예, 뭐, 하여튼, 저 한바들은 전부 다 계시들이라, 계시들. 저 새끼가 말이야, 어? 업무 정지시켜야 된다고 지가 대표할 때, 그 바람에 전박이가 이때다 하면서 탄핵하자 한 거지 뭐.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 돼가네. 이제 내일은 또 치과에 가야 되고, 아따 참 병원을 많이 다니네. 내일은 열한 시에 치과에 가야 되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임플란트 하려면 몇 달 동안 고생하게 생겼네 또. 그 이제 우리 동네 근처에 왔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용호로 진입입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담다디담 다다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음.
아따, 오늘 운행 많이 했네. 중앙동 들렸어. 중앙동 스타벅스 들렸어. 중앙동에 들렸어. 용호동에서 중앙동 갔다가 중앙동에서 해운대 백병원 갔다가 해운대 백병원을 다시 집으로 오니까 이제 막 추위는 이제 가고 봄이, 봄이 왔으니까 이제 기지개를 켜고 나이도 한 살을 더 먹었네. 또 오늘은 복귀, 나머지 이제 복귀하고, 복귀를 하고 출전마에 일단 검사를 출전 예정마들을 쭉 한번 살펴봐야죠. 안 나오는 조교 때, 조교 안 한 아들은 뭐 안 나올 확률이 많을 거고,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금빛에 이제 올리, 올라오면 또 봐야죠. 어떤 애들이 조교를 했고, 어떤 애들이 조교를 안 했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복병마들을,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
배당마들을 잘 찾아봐야죠. 배당을 노리는 데는 뭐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담다디다다다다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갈 수 있나? 못 가지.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안 간다. 옛날 같으면 갔지. 버리버기띠 리바리바기띠. 바로 아까는 뭐 십이 분 했는데도 발열이 가열이 돼갖고 뭐 그렇다더만, 이거는 십오 분 했는데도 뭐 괜찮네.
복귀하고 또 준비를 이번 주에 또 할 거를 준비를 해야죠. 준비를 하고 이번 주에도 좋은 배당을 하나씩 잡아야 되겠죠. 하여튼 진보당 저것들이 당이라고 이거 이 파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미친 씨 개, 개새끼들. 완전히 영웅이다 임마. 쓰레기들아. 윤석열이가 영웅이다 영웅. 우리나라를 박정희 대통령하고 맞짱 뜨게 생겼다.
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한 몸 희생한 거지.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이야 뭐 이제 뭐 몇 년 얼마나 더 살 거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뭐 나이 삼모 일, 이십 년 살 건데 젊은 사람들이 어? 앞으로 살 날이 얼마나 많은데 이제 열 살, 스물 살 된 아들 살라면 칠십 년, 팔십 년 살 건데 그날을 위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한 몸을 바쳤는데 이 좌파 새끼들은 그것도 모르고 어? 뭐 내란 좋아하고 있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인간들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정신 차릴 인간들은 너희들이다. 인간들아. 요가는 요가하면서 오니까 빨리 오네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네요.